네, 여러분 이제는 아파트 리스트 다운로드 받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파트 리스트 다운로드 받는 것은요. 여기 아파트 분석 쪽으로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 분석에 해당되는 버튼을 클릭을 하면서 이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되셨나요? 네, 그래서 아파트 분석에 해당되는 거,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XPath를 카피해서 가지고 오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는 소스 코드를 좀 이미 작성된 소스 코드를 좀 하나하나 설명을 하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반복되는 행위니까요. 제가 좀 빠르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트 버튼을 클릭할 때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에서 이 화면에서 두 번째 아파트 분석의 검사라고 하면은 나오는 게 있다. 그죠? 나오는 게 있죠. 자, 요 부분에다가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카피한 다음에 XPath 하시는 거죠. 되셨나요? 자, 그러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요 내용하고 지금 복사해온 내용하고 동일함을 아실 수가 있나요? 자, 지금 이거는 제가 복사해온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기존에 있는 소스 코드예요. 그래서 동일한 거죠. 계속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아파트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요. 클릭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소스 코드는 좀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파트 분석으로 진입되는 것을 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요렇게 해서 클릭을 하면, 네, 클릭을 했어요. 잠시만요. 네, 드라이버에 XPath에 네, 요렇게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넘어왔죠. 이제 로딩 시간이 꽤 오래 걸려서 제가 로딩을 좀 10 요렇게 해놨습니다. 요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똑같아요. 이 서울특별시 강남구 요렇게 되어 있는 거를 시구 요렇게 보내줄 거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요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해당되어 있는 곳에다가 내가 원하는 시와 원하는 구를 이렇게 클릭하는, 찾아서 클릭하는 행위를 할 거예요. 찾아서 클릭하는 행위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요렇게 지금 화면을 해 놓은 다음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해당 element를 찾아요. 해당 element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 XPath 찾아오면 되는 거죠. 요 지역에 대한 XPath를 찾아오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한 다음에요. 여기 지금 서울특별시에 해당하는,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NAV LOC1이라는 이제 아이디를 가지고 있는 인 거죠. 요렇게. 크기가 왔다 갔다리 해가지고 여러분들 조금 보시기가 불편하실 것 같아요. 제가 막 이동되는 화면도 보여드려야 되고 막 이러니까. 자, 요 부분이죠. 요 부분, 그죠? 여기에 해당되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을 우리가 이제 클릭을 해서 요 리스트를 이제 받아오는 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NAV loc1을 내가 클릭을 하고, 그죠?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벌어지는 리스트들을 우리가 쭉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 리스트 중에서 리스트를 쭉 내가 가지고 와서 for문을 돌면서 돌다가 내가 원하는 시를 만나면 그것을 클릭을 하고 빠져나오게 되어 있는 거죠. 그죠? 이제 시를 설정을 할 건데 내가 원하는 이제 그 combo box를, combo box인가요? 요 리스트 박스를 클릭을 하고 그러면은 거기에서 얻게 되는 이름들이 있을 텐데 그 이름을 모두 모아서, 그러니까 li는 리스트잖아요. 그죠? 그 리스트를 모두 모아서 내가 원하는 시가 나온다면 클릭을 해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구도 마찬가지예요. 구에 해당하는 버튼을 클릭을 해서 그 다음에 그 리스트를 모두 다 받아오고 그 이름에 대한 리스트를 받아오고 그 다음에 해당 구가 되면은 클릭을 해서 빠져나와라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은 요렇게 화면을 넓힌 다음에 요렇게 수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뾰롱뾰롱 바뀌는 거를 좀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해보세요. 이렇게 누르면요. 서울시 선택했죠? 그 다음에 성북구 선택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럼 얘는 요렇게 선택이 되면은요. 여기 밑에가 자동적으로 변경이 돼요. 아까는 검색을 누르지 않으면은 변경이 되지 않았는데 얘는 그냥 임의로 다 변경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평당에 해당하는 버튼을 클릭하고, 그죠? 평당에 해당되는 버튼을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평당을 클릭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여길로 지금 진입을 하는 거죠. 맨 위에 있는 요 버튼으로 또 진입을 하고, 그죠? 그러면 요 버튼을 내가 진입을 했어요. 이렇게 버튼으로 만약에 진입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뭐를 다운로드 받는 거예요? 요 시공급, 요 데이터를 하나를 다운을 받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다시 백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은 어디 갔습니까? 아, 수요 입주로 돌아와 버렸네요. 그죠? 다시 아파트 분석에서 내가 시와 구가 아까 성북구로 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변경이 되면 평당을 클릭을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요 표를 저장을 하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지금 선택에 있는 요 버튼을 클릭해서 시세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는 요 행위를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평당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는 거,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평당이라고 되어 있는 거에다가 오른쪽 마우스에서 XPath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평당으로 눌려지나 보자고요. 평당으로 눌려졌네요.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표를 저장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있는 이 표에서 약간 위쪽으로 스크롤을 조정을 한 다음에 해당하는 element로 변경을 하고 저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여기서 사용하는 거는 뭐를 이제 사용했냐면 CSS selector라는 걸 좀 사용을 했어요. 사실 뭐 XPath를 하는 것도 쉽기는 한데 이제 XPath 같은 경우에 조금 읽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이게 도대체 어디를 의미하는 건지 이제 잘 모르니까 이제 CSS나 ID를 사용하는 거는 이제 아, 우리가 딱 봐도 이 소스 코드에서 어디로 이동하겠다라는 것을 직감하실 수가 있잖아요. 바로. 그죠? 프로그램을 모르시는 분이라도. 그래서 CSS selector라는 거를 이용해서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동일한 겁니다. 이 CSS selector는요, 동일하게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가지고 카피한 다음에 Copy selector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나요? Copy selector. 요거 그냥 카피해 온 거예요. Copy selector. 그렇게 해서 이제 하는 거지 사실 달라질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함수가 달라졌을 때 카피해 오는 게 조금 다를 뿐이에요. 그래서 평당으로 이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평당으로 이동한 거에 이 표를 다운로드 받는 겁니다. 이 표를. 자, 이 표를 다운로드 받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래프에 얘가 들어와야 하는데요. 들어왔죠. 이렇게 지금은 화면이 작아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지금 됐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은 이제 대장 아파트에 대한 시세 증감 다운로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겠다라는 거죠. 대장 아파트 요 녀석을 클릭해서 들어가겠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거 얘도 똑같아요. 그것에 해당되는 거 클릭하고, 그죠? 여기서 보면은 원하는 버튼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쪽으로 스크롤을 이동해서 해당 차트를 저장하겠다라는 것밖에 달라진 게 없죠. 되셨나요? 자, 요렇게 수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화면이 이동을 합니다. 그쵸? 요렇게 화면이 이동합니다. 로딩하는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죠. 자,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할까요? 네. 이제 화면이 스크린샷이 되는 것 같네요. 그쵸? 그러면은 그래프에 들어가면은 원하는 그래프를 요렇게 다운로드가 받아집니다. 현재 이제 저희가 이제까지 해왔던 것은 뭐냐면 스텝 3, 4, 5를 했는데 법정동 코드를 시와 구로 요렇게 하드 코딩을 해서 하는 것을 넣어놨어요. 자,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시와 구의 리스트가 있으면 그 리스트를 가지고 수공급 데이터를 막 다운로드 받는 거, 요거를 이제 여러 번 하면 되겠죠. 그쵸? 그거를 이제 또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